자, 드디어 세계 최대 기술 박람회 CES 이천이십육이 막을 내렸습니다. 올해도 정말 상상 속에나 있던 엄청난 제품들이 쏟아져 나왔는데요. 이 수많은 기술들 중에서 진짜 우리 미래를 바꿀 주인공은 과연 무엇이었을지 지금부터 저랑 같이 한번 파헤쳐 보시죠. 아니, 이렇게 반짝이는 수천 개의 신제품들 중에서 과연 어떤 기술이 그냥 전시장에만 머무는 게 아니라 진짜 우리 책상, 우리 거실, 심지어 우리 주머니 속으로 들어와서 일상을 완전히 바꿔놓을까요? 오늘 이 시간에는 바로 그 주인공들을 찾아보겠습니다. 최고의 테크 전문가들이 모여서요, 무려 스물두 개 분야에 걸쳐서 최고의 제품들을 선정했다고 합니다. 우리가 이 수상작들만 쭉 훑어봐도 앞으로 어떤 기술이 대세가 될지 그 트렌드를 딱 읽을 수 있겠죠. 자, 그럼 첫 번째 거대한 흐름부터 볼까요? 역시나 AI, 인공지능입니다. 근데 이제 에이아이는요, 우리가 시키는 일만 하는 단순한 비서가 아니에요. 우리 삶 모든 순간에 스며드는 뭐랄까, 동반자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겁니다. 이 표를 보시면 딱 감이 오실 거예요. 예전 에이아이가 그냥 음악 틀어줘 같은 단순한 명령에만 반응했다면 이제 CES 이천이십육에서 보여준 에이아이는 제 상황이랑 맥락을 먼저 이해하고 지금 이런 음악 듣는 거 어때요? 하고 제안하는 거죠. 진짜 나만을 위한 개인 비서처럼요.
이번에 상 받은 제품들을 보면 이게 무슨 말인지 확실히 알 수 있어요. 레노버의 키라는 스마트폰에서 하던 작업을 노트북을 펴면 바로 이어서 할 수 있게 도와주고요. 기기를 넘나들면서 나를 계속 따라다니는 거죠. 페블 인덱스라는 반지는 더 신기해요. 그냥 반지에 대고 중얼중얼 말만 하면 이걸 회의록처럼 싹 정리해준대요. 와, 심지어 너바의 AI 주얼리는 제 하루 대화를 분석해서 감정 상태를 파악하고 조언까지 해준다니 진짜 대단하지 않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핵심은 이거예요. 에이아이는 더 이상 우리가 시키는 일만 하는 도구가 아니라는 거. 우리 삶에 아주 깊숙이 들어와서 데이터를 학습하고 우리를 이해하고 우리와 함께 성장하는 하나의 지적 파트너가 되어가고 있다는 거죠. 자, 두 번째 트렌드로 넘어가 볼까요? 이건 좀 가슴이 따뜻해지는 이야기일 수도 있겠네요. 바로 우리를 위한 따뜻한 기술입니다. 기술이 그냥 차갑고 효율적인 것만 쫓는 게 아니라 이제는 사람의 마음을 헤아리기 시작했어요. 이번 씨이에스에서는 특히 외로움이라던가 건강 문제, 또 거동이 불편한 그런 어려움들이잖아요. 이런 아주 근본적인 문제들을 기술이 어떻게 해결해 줄 수 있을까? 이런 깊은 고민이 담긴 제품들이 정말 눈에 띄었습니다. 바로 이 제품들이 대표적인 예시인데요. 톰보 제니는 그냥 장난감 로봇 강아지가 아니에요. 치매를 앓는 어르신들 곁에서 진짜 친구가 되어주고 외로움을 달래주는 거죠. 스트럿 에브리원은 음성 명령만으로 알아서 장애물을 피해서 가니까 몸이 불편한 분들한테는 정말 자유를 선물하는 거고요. 그리고 알러젠 얼러트는 음식 알레르기가 있는 사람들한테는 매 식사 시간에 불안감을 덜어주는 정말 생명을 지켜주는 수호천사나 다름없죠.
근데 이게 사용하는 방법은 또 얼마나 간단한지 몰라요. 음식 샘플을 조금 채취해서 기계에 넣으면요. 단 몇 분 만에 분석이 끝나서 스마트폰 앱으로 이거 먹어도 된다, 안 된다 바로 알려주는 거예요. 아, 기술이 진짜 사람을 살리는구나 하는 걸 딱 보여주는 예시죠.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 집, 그리고 우리가 쉬는 시간으로 한번 가볼까요? 여기에서도 우리의 경험을 완전히 뒤집어 놓을 혁신들이 나타났습니다. 이제 막 거추장스러운 충전 케이블이나 패드 이런 거 다 사라질지도 몰라요. 대신에 스크린은 필요할 때마다 마법처럼 쫙 펼쳐질 거고요. 집에서 누리는 편리함 그리고 즐거움이 완전히 다른 레벨이 되는 거죠. 정말 상상만 하던 게 현실이 됐어요. 윌로라는 기술은 진짜 전기 와이파이 같은 거예요. 충전 패드 없이 그냥 공기 중으로 전력을 쏴서 여러 기기를 한 번에 충전하고요. 레노버의 롤러블 노트북은 평소엔 작게 들고 다니다가 게임을 딱 켜면 화면이 스르륵 하고 옆으로 쫙 펼쳐지는 거예요. 와, 몰입감이 장난 아니겠죠? 에코 콜드브루는 또 어떻고요? 단 오 분 만에 카페에서 파는 것 같은 콜드브루 커피를 만들어준다니까요. 이 모든 게 결국 집과 밖, 일과 휴식의 경계를 허무는 미래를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자, 지금까지 진짜 입이 떡 벌어지는 기술들을 봤는데 그럼 이 모든 혁신들 중에서 전문가들이 이게 진짜 최고다 하고 뽑은 영예의 일 등, BEST OVERALL 수상작은 과연 뭘까요? 아, 정말 하나같이 쟁쟁했죠. 나를 알아주는 에이아이부터 사람을 위한 따뜻한 기술, 집에서의 삶을 바꿔줄 혁신까지 정말 대단한 경쟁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걸 제치고 와, 이건 정말 미래다. 그러면서도 지금 당장 쓰고 싶다는 생각이 들게 만든 제품이 딱 하나 있었습니다. 영광의 주인공은 바로 삼성의 갤럭시 Z 트라이폴드입니다. 닫으면 우리가 아는 완벽한 스마트폰인데 이걸 쫙 펼치면 무려 십 인치짜리 거대한 태블릿으로 변신하는 거죠. 말 그대로 폰과 태블릿의 경계를 완전히 허물어버린 진짜 하이브리드 기기인 겁니다. 심사위원들이 왜 이걸 최고로 꼽았냐면요. 바로 디자인과 실용성, 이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았다는 거예요. 그냥 신기하기만 한 게 아니라 주머니에 들어가는 풀 사이즈 태블릿이라는 실용적인 가치를 완벽하게 구현했다는 거죠. 이건 그냥 우리 이런 것도 만들 수 있어 하고 보여주는 걸 넘어서 이제 폴더블 기술이 진짜 우리 일상으로 들어올 준비를 마쳤다는 선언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자, 오늘 CES 이천이십육을 통해 미래를 살짝 엿봤는데요. 여러분은 어떠세요? 나를 이해해주는 AI 동반자, 생명을 지켜주는 따뜻한 기술, 그리고 주머니 속 태블릿까지. 오늘 본 이 놀라운 기술들 중에서 과연 어떤 게 가장 먼저 여러분의 삶 속으로 들어오게 될까요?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재밌을 것 같네요.